어젯밤에 급하게 서울로 올라갔어요.
죽으라는 거예요.
유격수가 없네 우리.
중요한 건 아예 바꿔줄 사람이 아예 없어. 네? 바꿔줄 사람이 일도 없어.
그래서 급하게
아유 하나 왔다.
안 한다며, 안 한다며.
만약에 지석훈 없나 우리 안 받아요.
아, 지석훈 안 받아.
나 지석훈 안 받아요.
급하게 유격수 한 명을 영입했습니다.
야, 누구지?
급파있네, 급파있어.
아마추어예요? 아마추어?
아, 좋다, 좋다.
아마추어인데 아 이게
대학생?
10대입니다.
10대라고?
10대요?
고삐리?
12살이라는 거 아니야 또?
아, 여기 가까이 있는 애 하나 불렀는 겁니다.
19살입니다.
그럼 고3이에요?
대학교 1학년입니다.
아.
여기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뭐 그걸 뭐 알면서 물어봐.
형 솔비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도모다치 아니야? 도모다치?
딸이 17살.
박용택 선수 따님보다 2살 많습니다.
진짜 아빠네.
안 쓸 수도 있어.
어, 왔다.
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내야수 문교원입니다.
인하대.
아, 잘할 것 같아.
앞으로 5경기 남았다고 들었는데 3승해서 7할 승률 꼭 유지할 수 있도록 팀의 보탬이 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잘해라.
아니 이거 빠따를 하나 들고 온 거야 근데? 아니 이거 빠따를 하나 들고 온 거야 근데? 빠따 하나 들고 온 거야?
야, 보탬이 델로니 빠따를 하나 들고 왔어. 앉아 앉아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성준아, 성준아 가.
최고 참대 최연소.
아빠와 아들.
아빠 아들. 아빠 아들이네.
야, 고등학교 어디 나왔노?
저 청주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청주?
청주.
여기서 제일 보고 싶었던 선수 누구예요? 누구예요?
이대호 선배님. 이대호 선배님.
야, 옆에 용택이 형 앉아
옆에 앉아 있는데.
센스 없네 진짜. 내 진짜.
너는 진짜
너 끝났다 니는 이제.
문교원.
여기 이대호 선수 악수 한번 해 그래도.
네.
이대호가 가야 되나?
이대호 가야지.
자, 열심히 하자. 꼭 도움 돼도.
말투가 뭐 부드럽네. 말투가 뭐 부드럽네. 니 공 하나 이상하게 던지잖아. 이 비시야. 이 비시야. 공 강하게 던지라. 강하게. 놓지 말고.
너희 수비 그렇게 해서는 안 돼. <laughs> 프로 가서 그렇게 하면 너네 안 돼.
야구라 비시라. 야구라 비시라. 야구라 비시라.
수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수비는.
자, 고생하셨고 바로 옵 바로 가져갈게요. 자, 예, 예. 네. 잘 정리했어. 새로 저희가 그 문교원이라고 가수 있는
열심히 해요. 네. 예. 왜? 아닙니다. 열심히 하라. 예.
그 나온대. 아, 나 아직 못 풀었어.
자, 잘 봐라. <clears throat> 번트, 스틸, 엔드런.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바스타.
예. 예.
모션을 이렇게 해줄 거야. 이렇게 했다가 이제 엔드런 하면은 바스타 엔드런.
예.
그리고 위장 스퀴즈. 그 다음에 무조건 오른손으로 스타트가 먼저 들어가야 돼. 왼손으로 스타트해도 아니야.
예.
다 이해했냐?
예. 한번
아니, 그거 생각을 해야 돼? 자,
번트.
노 사인이지.
벌써 저런 거 아닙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정석적으로 내줄게.
번트.
스틸!
예. 번트. 아, 지금.
치기만 해라.
네.
치기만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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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한다.
괜찮네. 경훈이, 라스트. 들어와.
빠따 쳐라, 빠따.
나.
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방망이는 좋아. 봐봐. 방망이는 좋아, 기본.
어떤 게 좋은 거야?
이 손을 많이 안 쓰고 면이 되게 넓잖아.
아, 여기 여기가.
이 면이 되게 넓잖아. 야, 교원아, 방망이 누구한테 배웠어?
예?
방망이. 네가 연구한 거야?
예, 방망이 제가 거의 다 밤에 스윙 돌리면서.
연구한 거야? 진짜 좋은데?
왜, 어떤 것 때문에?
아니, 이게 맞는, 여기서 나오는 면이 굉장히 좋잖아, 이게. 진짜 좋아.
너 좀 배워, 그러면.
아니, 나도 이거 한참 때는 그래 쳤는데, 아, 이게 안 되네.
배워, 지금 배우라고. 말만 하지 말고.
이따 야, 연구했다고?
그냥 코치님께서 그냥 테이크백 하는 거 할 때 이렇게
니 방망이 누구한테 배웠는데?
나 김성근 감독님요.
김성근 감독님요. 아, 김성근 감독님.
알았어. 대박이다.
야, 이놈아 치는 거 봐봐. 치는 거 보면 틀리잖아.
잘 치는 거예요, 저게?
응. 아니야, 치는 게 벌써 틀리네.
이 배트가 빨리 나가요.
싹. 내년쯤 되면 프로에서 데려갈까?
안녕하십니까.
너도 얼굴이 나가.
예?
얼굴로 나간다고.
예.
너도 마찬가지.
예.
오늘 다 나가.
오늘도?
그 두 개 꽂으라고.
예.
됐을까?
예.
너는
예.
왔으니까 너가 하고 왔던 해.
예.
내가 하고 왔던 거 하라고.
예.
인하대학교에서 하는 식으로 하라고.
예.
그 너는 유격수 얼마나 했어?
중학교 때부터 계속
했어? 사도는?
사드도 가능합니다.
사드도 가능하냐? 편하게 하라고.
예.
응, 됐어.
예.
응.
빠따를 한 개 갖고 오냐, 무슨 불쌍한 쟤는. 가방 왜 이래?
이거 로진 넣어놔가지고.
이거 뭐야?
물병.
이게 이걸 먹는 물병이야?
아니, 그거 쓰다가 안 써가지고 여기다 넣어도
너 야구하러 와서 등산하러 왔어 오늘? 가방이. 방망이도 지팡이 하려고 갖고 왔지 한자로. 어?
됩니다.
아, 왜 뭐 잘하는 새싹을 막 기를 죽여.
제일 보고 싶은 사람 이대호라고 했더니 또.
아니야, 형은 어린애들 잘 괴롭히지 않아. 기죽이지 마. 일단 잘하는지 못하는지 확인 안 됐잖아.
자, 어제 아주 기분 좋게 이겼으니까 오늘도 기분 좋게 끝냅시다. 오늘 저 연습하는 거 감독님이 안에서 보시고 교원이 아주 부드럽게 잘 친다고 10번 하셨대.
감독님 그런 스윙이 아닌데?
그러니까 부드럽게는 친다고 얘기를 10번을 하셨다니까 오늘도 부드럽게 잘 쳐라.
예.
1번 중교수 김문호.
예.
2번. 왜 1번 타자 자신이 없어?
아, 아닙니다.
어?
하루 만에.
한번 3번, 4번 얘기 생각한 거야?
아닙니다.
연속하다 끊어졌잖아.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어? 2번 정근우.
네.
3번 용택이.
네.
용택이가 오늘 DH.
네.
오늘이
아니고.
몇 게임째 하고 있는데 와.
그 코치님이 얘기하시면 그냥 가만히 네 해. 그냥 뭐 말만.
와, 진짜 너무한다 와.
아니 나는 어제 대호가 DH인 줄 알았어.
DH 구경도 못했어요 지금 몇 달째 진짜 한 번도 안 나갔어요. 그치?
4번 대호. 네. 5번 동욱이.
네.
6번 의윤이.
예.
재혁이 7번.
예.
성훈이 8번.
네.
9번 문교원. 문교원.
예.
기대된다 뭔가.
야, 얼굴 빨개지지 말고. 사인 미스 하지 말고.
왜 제 얼굴에서 민주 얼굴이 보이지 좀?
있어 있어.
자, 오늘 파이팅하고 깔끔하게 합시다.
선발 투수요.
선발 투수 대현이.
예.
잘 막아줘.
소감 얘기해야 돼, 소감.
어저께 재영이가 좀 많이 맞았는데, 네, 제가 오늘은 제가 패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죠.
아, 든직하다.
일성은 틀리지.
교훈이.
저희 인하대학교가 올해 중앙대랑 3번 해서 2번.
그 얘기도 민주랑 똑같은데. 그 얘기도 민주랑 똑같은데.
PTSD. 2번 이겼기 때문에 저희가 최강 몬스터즈에 합류해서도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오조원 한번 갈게요.
알겠습니다. 제가 형. 히로즈 화이팅 안 가?
우리 안 가 화이팅.
누가 PD보다 더 못해.
하나, 둘, 셋.
기적과도 같은 밤을 지나 매직 넘버를 3으로 만든 몬스터즈의 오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강야구, 최강몬스터즈와 중앙대학교의 2차전 경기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어젯밤 매직 넘버를 3으로 줄인 몬스터즈입니다. 해가 떨어지는 서쪽 하늘, 정말 기적과도 같은 어제 하루였어요.
아, 정말 완벽한 이 시나리오대로 승리를 가져가게 된 하루였죠.
그리고 오늘 몬스터즈의 새로운 피가 수혈됐습니다. 몬스터즈 최초로요, 10대 선수가 팀에 합류를 했습니다. 19살의 문교원 선수예요.
아니, 오늘 선배들이 다 칭찬하는 거예요.
네.
보통 칭찬이 아니었어요. 정말 기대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 문교원 선수의 활약 기대를 해봐야겠고요. 반대로 중앙대학교는 사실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어제 팀의 원투 펀치를 모두 쏟아부었는데 그 아쉬운 서쪽 하늘 하나 때문에 경기를 내주게 됐어요.
어제는 지나간 거고 오늘은 무조건 이기겠다. 짜낼 것은 짜내고 죽을 각오로 운영을 할 겁니다.
이를 진짜 갈고 왔습니다. 부셔버리겠다 진짜.
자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중앙대에 이겨주겠습니다.
오늘 경기 몬스터즈 선발 투수는 이대은 선수입니다. 중앙대학교의 고정식 감독이요. 그 워밍업 때 이대은일 것이다 예상하시고 미리 연습을 시켰다고 합니다.
막 기계를 조종하고 이러면서 그 스플릿에 대해서 대처하는 법을 좀 선수한테 했거든요.
네. 네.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어요?
우리 에이스 전문이잖아, 에이스.
에이스.
박살 내는 거 전문이잖아.
오늘 이 우리 몬스터즈의 이 하나의 변수는 문교원 선수가 첫 시합인 만큼 굉장히 긴장감에 올 건데요.
맞아요.
여기서 이 다양한 이 땅볼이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이런 움직임들 이 어떨까 정말 중요 포인트입니다.
교원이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가.
자, 과연 오늘은 낮 경기 이대은 선수가 어떤 투구를 보여줄까요? 1번 타자 김상희 선수와 승부합니다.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높은 바운드.
처음부터 보겠네요.
바로 갔어.
초구부터 타격합니다. 높은 바운드.
처음부터 보겠네요.
유격수 잡고 공을 놓쳤어요. 유격수 문교원이 첫 번째 자신의 수비에서 공을 놓치고 맙니다.
교원이 고마워, 교원이.
교원아. 교원아.
일로 와, 일로 와.
잘 들어갔어.
네. 어려운 바운드 일단은 내려오는 걸 잘 잡았는데 너무 긴장을 하고 있고 첫 수비에서는 실책을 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해도 바로 이 집중하면서 또 이 19살의 어린 선수가 어떤 식으로 이 대처할지 이게 궁금합니다.
괜찮아. 두 개, 두 개.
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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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삼촌들 있잖아, 괜찮다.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심각해 지금.
자, 일단 무사주자 1루가 됐고요. 2번 타자 천정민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아쉬운 게 원래는 이 선수 중견수를 볼 정도로 외야 수비가 워낙 좋은 선수인데 하필 그 마의 시간대에 걸려서 팀 패배를 자초한 점 본인 입장에서 상당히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첫 타석부터 오늘 모든 타석의 집중이 굉장히 클 겁니다.
힘이 많네, 천정민.
공격적으로 나온다.
타격합니다. 느린 타구 유격수가
오케이, 두 개, 두 개, 이지다.
느린 타구 유격수가 잡고 1루! 1루에서 세이브입니다.
Nice play, nice play.
잘했어, 잘했어.
야, 이게 더블이 안 되네. 빠르네. 빨라.
원아웃 주자는 1루가 됐습니다. 자, 이제 3번 타자 최은옥 선수와의 승부입니다.
체인지업 타이밍에, 체인지업 타이밍에.
그리고 최은옥 선수도 어제 볼넷도 있고요. 안타도 하나 기록한 바 있습니다. 주자 다 끌었어요. 주자 다 끌었어요. 뿌리지 못합니다. 도루 성공.
잘 달렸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언제 저 언제 간대?
야, 빠르다니까. 뛰는지 우리도 아무도 몰랐다.
우리 아무도 몰랐다.
팀 내에서 가장 주력이 빠른 천정민인데 득점권 주자가 됐고요.
재현아 또 간다, 또 간다. 또 가.
그래야 수비야, 수비.
또 가봐.
1에 2점을 주긴 했었지만 여기서 빠르게 한 점을 가져간다. 이거 이 중앙대도 가능성이 높아질 상황이고요.
그렇죠.
네.
유리할 때 쳐야 돼, 유리할 때.
못 맞는 공이 나와요.
오케이.
개하나, 개하나, 개하나.
주자 신경 쓰지 말고.
아, 이게 빠지네.
아니 형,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저 앞발 때문에 밀리는 걸 수도 있어.
아이, 나 깜짝 놀랐다니까.
아까 뭐 정효건 캐스터도 말씀하셨지만 마운드가 낮기 때문에 특히나 낮게 꽂아 던질 때 그때가 힘들어요.
네. 아, 그렇군요.
투수가 이 마운드는.
예.
네. 그래서 그게 하나의 걱정입니다.
동점 주자까지 나간 중앙대학교. 이렇게 되면 4번 타자 윤상혁 선수로 갑니다. 진짜 왔다, 진짜.
후반.
초구를 골라냅니다.
하나 노려, 하나.
밀어 던지면 안 돼요.
네.
마운드가 낮아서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밀어 던지는 거예요.
근데 공 10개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글쎄요, 경기가 갑자기 어려워졌습니다. 타격합니다. 타격합니다. 오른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뭐고 이것도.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스톱, 스톱, 스톱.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윤상혁의 적시타 곧바로 추격하는 중앙대학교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이고, 이게 빠지네.
아니, 잘 갔다 왔다니까?
뭐 우익수한테 깨끗한 안타고.
땅볼 유도는 잘했는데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네. 아, 1, 2간을 완벽히 열어내면서 오른쪽에 적시타를 뽑아내고 있는 윤상혁. 발빠른 천정민 선수가 득점까지 성공을 했고요.
야, 이러면서 1, 4, 1, 3루가 다시 됐네요.
이렇게 되면 동점 주자가 3루고 지금 원아웃 상황이거든요.
네, 거기다가 지금 고대한이기 때문에.
왔다 고디야.
왔어. 왔다 어제 4타점.
좋아.
얘 안 돼, 얘 잡아줘.
어제 친구인 신재영 선수의 복수를 해주겠다라고 다짐하고 마운드 올라온 이대헌 선수. 복수하려면 고대한을 잡아야 됩니다. 초구의 스윙 주자 스타트! 뿌리지 않습니다.
아따, 이제 많이 뛰네 이제.
와, 좋아. 역전의 기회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1회만 도루 2개를 허용하고 있는 이대헌 선수고요.
이대헌 완전 강패 붙네.
견제도 하나씩 해, 견제도.
아, 이제는 역전 주자까지 득점권에 나가 있습니다.
수비 어떻게 할까요?
수비. 앞으로, 앞수비 할까 뒷수비 할까? 앞에.
끌어!
전진.
야니 맞추면 한 점이야, 맞추면. 컨택, 컨택.
어제 팀의 모든 득점을 만들었던 타자 고대한. 잡아당겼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홈선택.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안돼, 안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홈선택. 홈에서 태그. 홈에서 태그. 아웃이에요. 아웃이에요. 태그 아웃입니다.
나이스 플레이! 교원이 잘했다. 교원이 좋아.
아, 잘했다.
이제 긴장감을 내려놓는 10대 유격수 문교원입니다.
좋아, 좋아, 쇼스탑.
본인이 실책하고 나서 이게 실점 막 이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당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이 타구에 대해서 깔끔하게 홈송구가 자연스럽게 정확하게 왔기 때문에 아주 좋은 이 아웃카운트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네.
와, 최악이다, 최악.
자, 일단 가장 위험했던 3루 주자를 잡아내면서 아직 실점하지 않았고요. 이제는 투아웃입니다. 6번 타자 임태성의 타석입니다.
자, 태성이 가보자, 태성이.
땅볼 타구가 많이 나옵니다.
네.
안타를 허용해도 땅볼이니까요. 내야수들이 집중을 좀 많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주자는 3루와 1루입니다.
초구부터 타격 파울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볼 좋았다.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막 돌린다. 태성이 가까이 가야 돼. 눈이 가까이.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타구 왼쪽. 밀어냈어요. 타구 왼쪽 라인 바깥쪽입니다. 파울볼.
괜찮아, 괜찮아. 파울, 파울, 파울.
높으면 안 돼, 높으면.
이게 이대현이 셋 포지션을 들어가니까 공을 계속 밀어던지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네요.
가장 걱정스러웠던 게 이거예요. 미세한 미스는 바로 실점, 동점 허용입니다.
태성이 조금 더 나가도 돼. 스피드가 괜찮아, 네가. 이긴다고.
떨어지는 공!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낫아웃 1루로 던져서 이닝에 마침표를 찍는 이대현입니다.
나이스!
진짜 1루수도 나가고
좋았어, 파크볼.
한 점 실점하긴 했습니다만 최강 몬스터즈 2대1 리드를 지켜냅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긴장했네, 긴장했어.
지금같이. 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네.
야, 도루를 네? 도루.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깜짝이야.
어렵겠다.
그러니까요.
교원아, 네 학교에서 몇 번 치냐?
3번 친 거.
어?
3번.
3번 치는 것처럼 쳐라.
예.
9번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예.
자, 이제 몬스터즈의 최초의 10대 선수 문교원 선수입니다. 첫 수비에서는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실책 기록한다고 해도 충분히 이해가 됐고요.
네네.
하지만 이후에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이제 긴장감 내려갔을 거고 이 선수의 타격에 대해서 선배들이 정말 칭찬 많이 했거든요.
잘했죠. 정말 많이 했거든요. 저 역시도 지금 이 첫 타석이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네.
효원아 가자. 효원아 한번 해봐.
가자, 가자, 가자. 타석에 있는 그림 한번 보자.
죄송합니다.
뭐야, 알바야?
네.
아, 그 역사적인 첫 타석입니다.
네.
에이, 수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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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야, 창현아, 발 빨라.
빨라, 빨라.
빨라. 얘를 무조건 잡아야 되겠다.
아니, 타자가 나오는데 이렇게 숨죽여서 지켜보는 타자 있었나요?
그러게요. 과연 이 19살의 선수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요. 초구 변화구 지켜봤습니다.
잘 본다.
엄마 약간 오가사와라인데.
보호대도 안 하고.
이정후처럼 치네 약간.
보호대 일도 안 차네.
어이. 잘하시나.
과연 이 첫 타석 어떤 기억으로 남을지. 잡아당겨요. 날카로운 타구 오른쪽으로.
됐어, 됐어.
오버다.
좋아, 3루사야.
뛰어, 뛰어, 뛰어. 잡아당겨요. 날카로운 타구 오른쪽으로 우익수 넘깁니다. 타구 넘깁니다. 타구 남자까지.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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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빠른 발의 문교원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19살의 선수가 첫 타석 2루타를 만들어냅니다.
어디다 쳤어?
라이트 오버. 라이트 오버.
잘 치웠다. 야, 첫날 와서 MVP 하겠는데?
나이스 배팅.
야, 잘 친다.
진짜 아름다운 스윙입니다. 이 스윙의 결이 정말 타고났대요. 와, 이 첫 타석은 정말 역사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야, 처음으로 첫 타석에서 곧바로 몬스터즈 세리머니까지요. 이 선수 한 타석 만에 고정 되겠는데요?
그 스윙 결이 좋다니까.
어?
스윙 결이 좋아.
그림이 좋네.
주자 득점권이 됐습니다. 타석 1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번트, 번트 있다, 번트 있다, 수비!
타격왕 경쟁하고 있는 김문호 선수입니다.
가자, 문호.
가자, 가자, 가자!
파울입니다.
아, 이게 안 맞네.
아니, 이 최고의 타자, 이 김문호의 이 스윙이 약간 좀 초라하게 느껴. 아니죠?
김문호죠? 잠깐만요.
네, 아니, 잠깐만요.
저 지금 문교원 선수가 계속 보고 있어서.
지금 교원이 때문에 우리 문호 어떡하죠?
문호 이제 철 지났다 임마 이제.
아, 임마 썩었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지금 차라리 지금 번트 대라, 기습 번트.
그래, 그래. 똑같이 가, 똑같이.
네. 배트 끝에 걸립니다. 왼쪽에 높게 떴어요.
아, 야, 임마 영 갑붙다 지금.
마, 완전 갔네.
3루수가 잡아내면서 김문호 선수가 두 번째 타석 또다시 내야 뜬공으로 물러납니다. 아, 이렇게 되면 타율 1위 자리가 오늘 경기 이후에 바뀔 가능성도 지금 있습니다.
그러네요.